못 찾아? 어? 그거 뭐야?
이걸로 가위 잘린 거요.
어? 가위 왜 잘랐어 근데?
저 이 집 올 때부터 이거 잘려 있었어요.
이집 올 때부터 잘려 있었대.
아, 선생님들. 아씨. 아, 선생님들. 아, 가만히 있어봐. 이거 채팅 이렇게 안 보여.
저거 드릴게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, 그 짧게 하려고 잠깐 켰는데요. 아, 안녕해요. 아, 아, 안녕한데요. 짧게 하려고요. 방송 켠, 이거 잠깐 킨 건데요. 이거 씨발 어떻게 열어요? 아, 아니, 이거 먹어보려고 사왔는데, 이거 안 열리는데요? 에? 코르크 부분 계속 라이터로 조져보라고? 콧수염 필터인 줄 알았다고요? 필터예요, 미친. 오프너가 없어. 와인 따는 기계가 있어야 해요. 그 제가 이걸 처음 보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서 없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? 이거를 이제 같이 생각해 보려고. 얇은 부분을 자르라고? 얇은 부분을 잘라? 사야 돼? 그러니까 사야 되는 건 알아. 지금 열한 시잖아, 그지? 열한 시에 어디서 팔까? 응? 구두에 받쳐서 바닥에 땅땅 치면은 열린다고? 우리 집 문이 열릴 것 같은데 밑에 집에 쫓아가지고. 신발바닥에 땅땅 치라고? 진짠가? 구멍 내고 꾹 누르라고요? 병 위에 조금만 깨버리자고? 아, 죄송한데 저 제 방송은 그 제정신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죄송한데. 라이터? 라이터로 어떻게 하라고? 라이터로 얘를 태워? 홀홀홀. 다 드실 거면 밀어 넣으면 돼요? 아, 맛만 볼 건데요. 제가 술을 먹으면 목이 안 좋아가지고. <clears throat> 밀어 넣자고? 그러니까 이걸 조금 밀어 넣었다가 다시는 빼도 박도 못할까? 뭐가 웃겨 자꾸. 왜? 아니 알려달라니까 왜 웃고 있어. 라이터로 직원, 직원을 갈기, 갈기라고요? 직원이요? 너 일로 와보세요. 확 씨. 칼 가지고 편의점 가서 따달라고 하라고? 음, 라이터로 병목 부분 지지면은 살살 올라온다고? 아 진짜? 야, 라이터 있냐 우리?
라이터요? 네.
어, 있어?
네.
그래? 왜 있지? 입으로 빨아보라고? 너 때문에 수염 없어졌었잖아.
여기가 아픈데요? 라이터로 병, 병목 부분을 지지라고? 야, 이거 라이터가 이거 뭐야? 캠프파이어 해도 되겠다. 너무 큰 거 아니야? 어. 어. 이거 봐. 이게 불이 이만해.
오. 저 그거 떼고 계속 돌리는 거 아니에요? 돼요.
음.
아, 하트 감사합니다. 다 돈이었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하면 나온다고?
들어가는 느낌이죠.
아, 뜨거, 씨발. 터보가 있어야 된다고? 계속 하라고요? 아, 좀 줄여야겠다. 아, 아파. 좀 오래 해야 돼요? 계속해? 아, 너무 뜨거운데, 이거? 아씨. 이렇게? 아, 병을 눕히면 된다고? 야, 쟤 입구인가 보다. 아, 뜨거, 씨. 언제까지요? <laughs> 아니, 아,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어? 잠깐만, 옆에 씨발 존나 큰 가스레인지가 있었잖아. 이렇게? 야, 이거 괜찮나? <laughs> 아니, 이거 괜찮아? 와인을 원래 뜨겁게 먹나? 제발 하지 말라는데요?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무튼간에 본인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 안 열리고 막 와인 상하고 그러면 내가 이걸로 다 찾아가 버리는 줄 알아. 아무튼간에. 제발 편의점 가서 그냥 사라고? 아, 이거, 이거 사케예요. 죄송한데. 음, 딱 원래 따뜻하게 먹는 겁니다만. 편의점에 판다고? 편의점 안 팔아. 어. 여기까지 탄내 나는 것 같다고? 나는 콧수염 때문에 잘 안 난다, 야. <clears throat> 이걸로 한번 그냥 뚫어볼까? 어때? 이거, 얘, 이렇게. 가위로 따지지 않냐고?
아씨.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? 오늘 이제 야방 재료 사려고 코스트코를 갔거든? 근데 애플망고가 있는 거야. 근데 홍대리가 애플망고를 한 번도 안 먹어봤대. 그래가지고 그 애플망고를 하나 사서 그럼 먹어보자 해가지고, 근데 한 박스에 얼마더라? 이만, 이만 사천 원? 이만 칠천 원인 거야. 그래가지고 어, 좀 비싸긴 해도 먹을만하다. 그래가지고 한 박스를 사왔거든요? 결제하고 보니까 구만 구천 원이 결제돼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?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하면서 다시 돌아가야 되나? 근데 알고 봤더니 박스 안에 이게 네 개 들어있는데 한 박스, 한 박스에 이만 사천 원이 아니라 이거에 이만 사천 원이었어. 애플망고, 애플망고 열두 개 샀어요. 십만 원어치. 미친. 애플망고 좋아하시는 분? <clears throat> 아이씨. 내가 하나에 팔, 칠천 원에 팜, 칠천 원. 아이씨. 괜히 돈 존내 썼다니까. 아이, 어떻게. 애플망고 뭐 엄청 좋아하는 편도 아닌데 많이 사버렸어. <clears throat> 저요? 누구요? 애플망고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? 판다는 거라니까요? 파는 건데. 준다는 건 아니고. 나도 왜냐면 비싸게 샀으니까. 나사 못 받고 못 끝부분에 벤치 잡아서 빼면 빠져요? 와, 삐읍을 되게 좋아하시네요. 벤치로 잡아서 빼면 빠져요? 어, 나 안 그래도 뚜루비가 그 랩 무슨 그 뭐지 그거? 사이퍼. 사이퍼 그거 하자고, 그거 저기 뭐야, 사이퍼 그 가사 지으라 그러던데 큰일 났네. 그런 거 해본 적이 없는데. <clears throat> Verse 쓰기 귀찮아서 그냥 프리스타일로, 엠씨들 뭐 이 정도는 뭐 비탈로. 어? 망치로 내려치자고? 너를? 음, 넌 아니겠지? 이걸로 한번 해볼게. 이걸, 아씨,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? 야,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지? 그게 더 날카로운 듯?
하나 더요.
어, 아까 너가 막 만지던 이렇게 돌리던 거.
아, 네네. 어디, 어디 갔지?
너 아까 저로 갖고 왔어.
아, 그래?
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아, 여기 있다.
편의점에서 오프너 삼천 원이라고요? 이거 아우씨. 아, 그냥 돌려?
아, 안 될 것 같은데. 더, 더. 아. 와인병 불로 지져서 기압으로 빼내자고? 와인을 끓이라는 말이야? 이걸 안 돼, 안 돼, 안 돌아가, 안 돌아가, 이거 안 돌아가. 어떻게 하면 뺄 수 있을까? 아. 오프너 없이 빼는 방법 물어보면 오프너 없이. 야, 좋은 생각. 이거 쓰자. 야, 이걸로 되지 않을까?
네.
너 씨발 왜 나 멍청하게 봐. 이거 잠깐만. 아니, 이거를 여기다가 바른 다음에 손잡이를 만들어서 떼면 되잖아. 무슨 말인지 몰라?
알아요.
될 것 같은데? 이거 글루건이거든요? 해보자. 인간이, 인간이 발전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? 이런 도전, 도전 정신 때문이에요. 왜 못 찾아? 아, 여기 있어.
아. 저 끊을까요?
아니, 봐봐. 어. 봐봐. 여기다가 글루건을 쏴가지고 손잡이를 만들어. 빼면 되잖아. 그게 되겠냐고? 왜? 안 될 것 같아? 왜 이게 여기서 문과 얘기가 왜 나오지? 존망 각이라고요? 어, 말하는 거 봐. 너 되면 어떡할래? 야, 붙겠냐고요? 왜 안 붙어요? 이름이 글루건인데. 폐급이라고? 어, 반사, 반사 먹어. 와, 맞아. 거기도 있다. 기다려봐. 가만히 있어봐. 나 이거 되기만 해. 내, 내는 안 볼란다. 왜요? 봐주세요. 되기만 해. 글루건 약하다고? 존나 세, 글루건. 너가 몰라서 그래. 대학에서 해봤다고? 수건 잡고 수건 되면 레전드. 이거 되는 거 맞아? 이거 불 들어온 거 마, 맞나?
뭔가 전기 계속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안 뜨거운데? 이거를 봐봐. 내가 어떻게 하는지 봐봐. 글루건을 여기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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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손잡이를 만들어. 그 다음 구두나 운동화? 야, 저기 구두나 운동화 하나 갖다 줄래? 어, 괜찮다. 여기다가 나 이거 축구화, 잠깐만. 축구화에다가 축구화에다가 이거, 자, 여기다가 여기다 이걸 넣고, 어, 아니 너무 큰데? 아니 신발 딴 거 없어?
있어요.
신발로 한 번만 해보자고요? 속상하다고요? 왜요? 저 괜찮아요. 이거 쓰리디 펜 아니에요, 글루건. 나 안 나와 이거 왜? 아니 이거 줄었잖아. 맞지?
네. 그 좀 녹는 시간이 있어야 되나?
이거 어, 오! 나온다. 근데 일단 이거부터 해보자.
오.
야, 이거는 이건 안 될 것 같은데. 이거 이지부스트는 너무 이렇게? 걔는 이렇게? 아니
다 부서질 것 같은데.
이렇게? 전혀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젓가락 하라고? 예. 아니, 아니 진짜 어떡하라고? 아씨, 어떻게 해야 돼? 일단 글루건 한번 해보자. 이거 되면 아까 나 멍청하다고 놀렸던 사람들 두고 봐. 이거 되면 뭐야, 벌써 다 썼어, 미친. 야, 이거 하나에 이만큼밖에 안 넣어. 이거, 이거, 이거 근데 병엔 닿으면 안 돼. 어때요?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다고? 조용히 해. 이거 되면 진짜, 어? 병에, 원래 세계적인 과학자는, 세계적인 과학자는,
병에다 다 한 거 아니에요?
어, 다 왔어.
오. 저렇게 해서 어떻게 해? 자꾸 떼는 거야?
난 기대 안 해. <laughs> 오, 똥 모양 레게노.
와가나! 병이랑 붙어서 저거 안, 안 떼지는 거 아니야? 병이랑 이렇게 사이에.
아, 이 병에 사이에 붙어가지고?
코르, 코르, 코르크 사이에 이렇게.
어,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. 자, 손잡이 지금 만들었거든요? 거기에 막대기를 붙이라고? 어?
아, 손잡이 말고 형 손을 같이 붙이면은 힘을 한 번에 빼면 되잖아요.
아가리 여물었다.
그렇게 세진 않을 건데, 저게.
자, 해본다.
오케이.
어, 수염도 날아갔다.
어? 내 수염. 어?
오, 지렸다.
<laughs> 아씨. 아, 뭐야? 야, 이거 불량이야, 이거. 다이소에서 샀지? 이거.
네.
어?
네.
다이소에서 사니까 안 되지, 마.
오.
천원마트, 천원마트에서 사야 돼.
형 빼고 다 예측했던 결과인데.
신토부리, 신토부리. 어? 빨리 다시 하라고? 설마. 아니, 이거 어떻게 뜯어? 아니, 신발에다 해봤다고, 이미. 기다려봐. 야, 아까 그거 해보자. 수건으로 그거. 나 이거 좀 찍어줄래? 수건으로 이렇게 대고, 여기다 이렇게 빵빵 치라 그랬지? 야, 소리는 좋아. 나올 것 같은 소리야. 이거 나오는 거 맞아요? 댓글 뭐래?
아, 이걸 쳐서 옆집 사람을 부르래요.
저 지금 진지하니까 제대로 좀 알려주세요. 아, 이거 근데 진짜 울릴 것 같은데, 그치? 아닌가?
얘는 안 울리지 않을까요?
여기 이런 데는 울려. 그래, 이런 데는 울려. 이거 울리려나? 근데 울릴 것 같은데?
하지 말죠.
아니, 좀이라도 나오면 내가 좀 더 해보겠는데 나오지도 않아. 아까 수건으로 쳐보라고 한 사람들 다 일로 와보세요. 제가 쳐드릴게요. 뭐래, 댓글?
왜 깨지라는 병은 안 깨지고 얼굴이 깨졌냐는데요?
너 왜 그런 것만 읽냐, 미친놈아. 아, 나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.
어. 뭐라고? 코르크 마개랑 와인병 목 사이에서 불로 지지래요. 열 가해서 열린다니까 제발 치지 말고. 그거 아까 해봤잖아. 아니 라이터로 아까 했어. 여기 지금 오래 걸려요? 얼마나요? 돌리면서? 아 진짜. 아 너무 답답해. 아니 아니 근데 이러면 와인이 따뜻해지지 않나? 이렇게 해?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안 되기만 해봐, 아무튼간에. 아니 이러면 와인이 뜨거워지잖아. 아, 여기서 막 보글보글거려요. 글루건이요. 어떡해. 아, 나 안 먹을래. 안 먹어. 저 갈게요.